예, 저기 그 김흥천 어르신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요.
김성천. 예, 예.
오늘 지금 많이 피해를 입고 하셨지만 또 독특한 그 영농법도 가지고 계시고 또 6차 산업에 대한 그 충남도에서 이렇게 지정을 받으셔서 이런
체험시설.
포도주도 이렇게 생산하시는 이러한 것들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좀 그 우선 말씀 좀 한번 해주시죠, 쭉이요.
아이고. 그, 그
저 본인 소개 좀 해주시고요. 예.
말씀하시려면 또 제가 또, 뭐, 내 자랑 같아갖고 참 너무, 예, 뭐 어차피 제가 지금까지 이제 포도 농사만 한 43년째인데, 그 중에서도 조금, 어, 보편적인 농사 방법이 아니라 지금 오무농법이라는, 그 농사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 포도밭에 사용하는 화학비료라든가 뭐 이렇게 또 퇴비 같은 경우도 참 조심스럽게 쓰게 되고, 그 제초제 같은 거는 아예 뭐 한 30년 넘게 한 방울도 사용 안 하고 이제 지금까지 왔고요.
예, 아니 말씀해 주세요. 예. 음. 음. 아.
뭐 그런 이유로 해서 이제 단보당 생산비라고 그럴까요? 그런 게 다른 농민들하고 좀 비교하면은 뭐 좀 40, 50%는 좀 덜 들이는 이제 농사 방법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일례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원료가 이제 많이 생산비가 절감되면서 그 원료를 가지고 이제 와인도 생산하고 하다 보니까 또 와인 가격도 영동이나 이런 데보다는 좀 저렴하게 납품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인터넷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디에 소개하고 계세요?
예, 예.
어디 치면 돼요, 그게?
그, 예, 네이버 스토어팜에 늘샘 와인이나 늘샘 농원 검색하시면은 거기에 뭐 생산 품목하고 가격이라든가 이런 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주소 좀 여기 말씀해 주세요.
여기는 저희 사는 집이요.
예, 여기 지금 여기, 예.
여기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느르머리길 46.
예.
이게 제가 사는 집.
아, 거기 이제 검색하고 그러면 여기 이제 체험농장도 아까 하신다고.
그렇지. 체험, 와인 전시 뭐 그런 거 다 하고 있고 그러니까.
예. 아, 올해 이제 연세가 이제 저기 70이시라고 제가 들었는데 너무 이렇게 저 대단한 일을 하시고 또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그런 쪽 한번 다 이렇게 하신다고 하셨.
예, 예, 그렇죠. 뭐 페이스 블로그나 그 뭐 아들놈은 유튜브도 한번 아버지 해보라고 했는데 시간이 <laughs> 너무 없다 보니까 <laughs> 아직 생각뿐이고요.
예. 그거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이 걱정 좀 그만 떨으라 그러는데, 아니, 뭐 그래도 하고 싶은 걸 해봐야 되겠죠.
<laughs> 아유, 그러면 제가 뵙기는
예, 예.
진짜 저 60대 초반밖에 안 돼 보이시는데 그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열정적으로 이렇게 다양한 일들을 하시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음? 재밌게 살려다 보니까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계속 이렇게 하시는 게 젊음의 비결이신 것 같고, 그 체험농장에는 1년에 한 몇 명 정도나 방문하셔요?
예, 그렇죠. 되게 이제 뭐, 이제 초등학교 유치원생들로서부터 뭐 초등학교, 고등학교 뭐, 가끔 대학생의 일반인까지 하면은 뭐 요 코로나 전에는 한 3, 4천 명이 왔던 것이 이제 예, 갑자기 뭐 한 300명, 200명으로 줄어들다가 없다시피 하다가 이제 작년부터는 저 도 사업이 끝나면서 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예. 아, 그래요?
조금씩은.
그럼 그 홍보 방법을 지금 어떤 방법으로 하세요?
홍보 방법은 뭐 지금 천안시 농업기술센터에 그 체험협의회가 있어요.
예. 예.
그 농촌 체험협의회 그 이제 회원들이 한 40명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체험장을 운영하는 농가는 한 15에서 20농가?
네네. 네네.
거기서 이제 센터에서 학교나 어디로다가 이제 책자를 이제 만들어서 예, 소개를 시켜주고 그러고 있고 또 나름대로는 또 저 페이스북이나 블로그 같은 거 보고 문의 오는 분들도 계시고.
네. 아, 그러시구만요.
예, 예, 예.
예, 좌우지간 굉장히 응원 드리고요.
음,
저는 제가 봤을 때, 아유, 처음에 와서 지금 굉장히 낙담도 하고 그랬는데 여러 가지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또 큰 에너지를 가지고 계셔서 바로 이렇게 극복하실 것 같고요.
예, 그래요. 기분 좋게 있다가도 저놈만 보면 <laughs> 예,
예. <laughs> 아니요, 잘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응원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직산의 그 판정리, 예, 이렇게 오늘 그 현장에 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충남도의회 의원 유성재입니다. 감사합니다.